너 이름 뭐였지? 아, 그래, 알렉스. 넌 내 취향 아니야.
아니, 혜비야, 우리 일하러 왔는데 남자를 찾아다니고 있어.
어? 안녕, 팬이야. 팬이, 난 너의 팬이야.
이 나무는 어?
어, 뭐, 뭐야? 뭐야, 이거? 넙치? 못생겼다. 우용 닮았는데?
뭐?
아니, 색깔이.
우용 못생겼다 바로.
<laughs> 색깔이, 색깔이.
혜비 데려가실 분 구합니다.
아, 저요. 제가 키울게요.
상품이 많이 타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신가요?
예, 예, 예. 저는 안 물어요.
상품 환불 어려우시고요. 매일매일 새로운 게임을 가져와서 놀아줘야 되는데 가능하시겠어요?
아, 이게 저는 괜찮아요.
힘드실 텐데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안 괜찮아요.
드르렁. 휴. 아니, 뭐해, 행크야?
혜비야, 침대 축축하지 않아? 혜비야? 난 여름 남자라서 괜찮아. 아, 수영장이다.
안녕한가. 그래, 안녕하다.
예, 알아서 할게요, 어르신.
정말 흉물스럽지. 네.
뚜둔, 뚜둔.